연제구 배산 편백 유아숲터에 이용자들의 편의를 높이기 위해 친환경 화장실을 새롭게 조성했습니다. 그동안 숲 체험과 놀이시설을 갖춘 인기 공간이었지만 화장실이 없어 불편이 컸는데요. 위생과 환경을 고려한 시스템을 적용해 친환경적으로 조성됐습니다. 새롭게 단장한 유아숲터, 송태웅 기자가 찾아가 봤습니다.
배산 편백 유아숲터 입구에 새롭게 조성된 건물이 눈길을 끕니다. 연제구가 사업비 일억 오천만 원을 투입해 건립한 친환경 화장실입니다. 그동안 유아숲터는 숲 체험장과 놀이시설을 갖춘 인기 야외 교육 공간이었지만 화장실이 없어 불편이 컸습니다. 이제는 시설이 확충되면서 이용자들의 편의가 크게 개선됐습니다. 특히 인근 유치원과 어린이집 교사들은 불편이 해소됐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너무 편리하고 좋죠. 저 이번에 와서 깜짝 놀랐어요. 전에 이렇게 화장실 없을 때는 중간에 저 먼 데까지 선생님 임솔에서 가면 아이들도 또 화장실이 <laughs> 아니다 보니까 막 불편해하고 좀 무서워하고 막 이랬거든요. 근데 오늘 보니까 너무 깨끗하고 너무 편리하고 또 위치도 딱 맞고 해서 너무 좋았어요.
가는 거를 좀 꺼려하기도 하고 그래서 뭐 조금 참고 가는 친구들도 있거나 그런 아이들도 있었는데, 그래도 새로 생기고 나서는 화장실 가고 싶은 것도 좀 더 자유로워지고 아이들도 편하게 표현하면서 잘 다녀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위생 문제 역시 해결됐습니다. 무방류 순환 수세식 시스템을 적용해 복합 무생물과 급속산화 발효 장치 등을 통해 분뇨 오수를 고도 정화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남녀 화장실로 구분돼 하루 백 명 이상이 이용 가능하며 충분한 수요를 감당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사유지 문제와 산림 훼손 우려가 있었지만 불필요한 자원 투입을 막으며 친환경적으로 조성됐습니다.
아시다시피 이곳은 산지라 화장실이 없어 숲 이용에 다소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이 점을 해결하기 위해 상하수도가 필요 없는 친환경 화장실을 설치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화장실 관리를 철저히 해서 어린이들이 안전하고 즐겁게 이용할 수 있는 유아숲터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친환경 화장실이 들어서며 새 단장을 마친 연제구 배산 편백 유아숲터. 이용자 편의가 한층 향상되며 더욱 쾌적한 공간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HCN 뉴스 송태웅입니다.